오른팔 소닉붐, 왼팔 페이저, 3대 합체 자이언트 로더. 공격력 다이너마이트 버스트 다이너마이트.
굳세어라 네, 타 나차인이에요. 사랑하는 프렌드 여러분, 반가워요. 오늘 컨텐츠는 어린이날이라 가지고 어린이날 어떤 완구 추천할지 그걸 알려드릴 거예요. 원래는 제가 그 브이로그를 찍을 예정이었는데 브이로그 지금 상황도 그렇고 집안 분위기도 어쩌다 안 좋아졌고 아빠와 좀 트러블이 좀 있었어요. 그리고 저 공기가 탁해가지고 <coughs> 기침이 나오긴 하나 코로나는 전혀 관계없답니다. 그래서 그 아이들의 좋아하는 장난감, 그 다음에 뭐 영화 정보를 한번 얘기해볼까 싶네요. 자, 근데 한 번은 뭐 어린이날 되면은 사랑하는 가족들과 같이 놀이동산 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행복한 마무리를 하지만, 지금 인기리에 방영되는 애니메이션 뭐 뽀로로, 그 다음에 헬로카봇, 또봇 V, 그 다음에 그 베이블레이드 시리즈, 바이트 초이카. 근데 바이트 초이카는 좀 떨어졌는지도 모르겠고 그 이상의 애니가 인기가 많은데, 그 완구를 얘기하자면은 그 최근에 그 헬로카봇 뱅? 저 그 로봇들이 좀 별로지만은 그 자이언트 로더가 좀 낫더라 생각해요.
로더, 오른팔 소닉붐, 왼팔 페이저, 3대 합체 자이언트 로더.
근데 가격이 뭐 떡하니 너무너무 비싸요.
가격 너무 비싸가지고 사지를 못해. 부모님들은 어떻게 사줬을까? 옛날에 그 장난감 가격 약간 좀 비슷해진 것 같아요. 레어 구하듯이. 왜냐면 그 옛날에는 그 뭐지, 용자물 로봇 하나가 뭐 3만원에서 4만원대, 그레이트한 거는 6, 7만원대 했었거든요. 그 정도 했겠다. 그 지금은 약간 뭐 싼 게 2, 3만원, 그 다음에 또봇의 마스터 V 정도는 한 5, 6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게. 파워레인저는 요즘 좀 떨어진 것 같은데. 지금부터 갈게요. 자, 조금 비싼 로봇이 이거 카보 측에서는 새로 나온 자이언트 로더 삼형제가 합쳐진 로봇인데 트레일러와 스포츠카 <coughs>
맘마미아!
트레일러와 스포츠카 두 대가 합체하는 로봇인데 그 트레일러인 로더가 맏형이래요. 갖고 싶긴 한데 뱅 시리즈는 좀 약간 좀 퇴화됐다고 해야 될지, 그 터닝 메카드 합체 방식과 좀 비슷하게 가가지고 그
맘마미아!
또봇의 그 우주수호대 시즌3죠. 그게 방영되는데 필승이가 어른된 이야기, 필승이의 아들 이야기예요. 주인공이 미래의 자동차, 이름이
맘마미아!
그 타키온 제트 썬더 와일드 지프, 최근에 나온 거라서 이 세 개밖에 안 났어요. 또키도 특이해졌고, 아직도 그 마스터 V 인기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조만간에 <laughs> 저도 준비하려고요. 장식용으로.
터닝 메카드 시리즈, 뭐 터닝 메카드, 빠시아 메카드 뭐 그런 종류가 있는데, 근데 요게 메카드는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쉽고, 뮤지컬도 빨리 끝났고, 터닝 메카드와 빠시아 메카드의 최강 메카는 <coughs> 에바는 주인공이라서 몇몇 매물이 남아있는데, 그리핑크스가 너무 잘 빠진 거 있죠. 가격을 보니까 너무 살인적 아니에요? <laughs> 너무 살인적이다. 그래서 다른 사람, 그 몇몇 사람들은 에반을 찾는답니다. 베이블레이드의 최신작 광고는 하고 애니는 아직 안 하는 것 같은데, 그 이름하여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다이너마이트. 코로나 때문에 영실업은 그 대회를 쉬고 결국은 폐쇄까지 간다고 하는데, 그 홈페이지 폐쇄요. 이러다가 그 한국 챔피언십은 영영 못하는 거고, 베이를 떠난 크리스와 뭐 이소벨들은 휴식기 들어갔는데 다른 거 하려고 찾고 있어요 지금. 그래서 말인데, 다이너마이트를 시작으로 리뷰를 할지도 모르겠다네요.
다이너마이트 배틀 등장. 폭발적인 어퍼 공격으로 상대를 버스트. 다이너마이트, 다이너마이트.
근데 붙을 사람은 없는데 어떡하지?
파괴적인 공격.
초이락에서 그 미니카를 주제로 한 애니메이션 마이트 초이카, 그거 굳세어라 빠세 측에서 그걸 해볼까 하다가 안 했죠. 왜냐면은 뭐 시리즈라기보다는 미니카 종류가 너무너무 많기도 하고, 그 다음에 4WD, 그 다음에 후륜구동 특이하게 최근에 광고에 보면은 이 미니카 본체가
움직이는 새로운 포텐 프레임 시스템.
방향이 틀어질 수 있게 된 시스템도 있더라고요. 원래는 스톤본 사려고 했었는데 하는 방법도 헷갈리고 해서 포기했어요. <laughs> 어린이날이라 행복한 가족들과 영화 한 편 어떠세요?
제가 찾아본 것인데 옥토넛 극장판 고래고리 대폭발. 옥토넛을 좋아하는 애들이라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귀여운 캐릭터들과 같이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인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거예요. 영화 소울, 뉴욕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디즈니에서 만들어진 영화고요. 예기치 못한 사고로 영혼이 된 조와 지구에 가고 싶지 않은 영혼 22, 22가 함께 떠나는 특별한 모험을 그린 영화인데 그게 <clears throat> 눈물 나도록 감동적이라네요. 코코가 생각난다. 액션 어드벤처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보세요. 깜찍하고 귀여운 아가씨 라야가 드래곤을 찾아 나서는 모험 이야기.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보세요. 아무데도 가지 못하지만은 어쩔 수 없죠. 코로나도 그렇고 집 콩만 해서도 행복하지 못하고 그러지 못하면은 넷플릭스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사랑과 행복을 다 당신께 드리는 내 채널 더 굳세어라 빠세 족구 알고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마차인이었습니다. 그럼 빠빠세 아디오스.